솔직히 저 수아 돌 때까지 기억이 많이 없어요. 영상 보고 편집하면서 하나하나 기억해내려 했습니다. 수아도 아프게 태어나 너무 힘들었겠지만 당시엔 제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회복되지 않은 몸을 이끌고 밤낮으로 응급실을 다니면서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에 마음까지 많이 아팠으니까요. 기록왕 파워제이 남편의 기록 영상에서 가져온 영상 파일들로 잃어버렸던 기억을 끼워 맞춰봅니다. 나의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운 수아와 함께한 걸음마를 향한 5년의 영상 기록.
트름했어. 들었어?
나.
어제.
이거 이뻐.
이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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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수아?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빠 안녕. 이따 만나요. 안녕 안녕. 아니에. 배 힘들어가나 봐. 오자, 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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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샤. 준비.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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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이것도 요 동작이 돼야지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편한 거 아니야? 너는 준비해야지. 소리 커.
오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오구, 오구, 오구.
아이고, 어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laughs> 웅아, 이야, 웅아, 이야, 이야.
어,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됐어요? 어메?
어떻게 어떻게 뭘 어째 어쩌라.
땡땡땡. 수아, 엄청 좋아해요.
좋아해 지금?
<laughs> 잠깐만 앞으로 쏟아지네. 그러니까, 그치. 어이구, 잘해요. 물놀이 준비 끝! 물놀이 준비 끝! 안녕.
진짜 기다려지 엄마.
전방전.
아빠 안녕. 내 이름 홍수 안녕. 안녕.
있네, 수아 여기 있네, 안녕. 네, 여기 있네. 머리카락 만지자. 아, 좋구나, 그치? 기분이 좋았어요, 우리 수아 기분 최고. 싶어요, 해. 아빠 안녕, 아. 아, 했어, 가자. 옳지, 했어, 가자. 끄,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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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뭐야, 동생이 응 해야 되는 동생이 응 하고 있어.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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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하네. 오세요.
아, 옳지.
넘어가야 된다는 거를 알려.
오. 너 내가 피해. 응.
우리 홍수아 심통 났어. 아빠 잠시만 주세요.
아, 수아 거. 자, 수아 먹어. 어, 수아 거예요.
아이 예뻐. 어, 아이 예뻐.
오호!
눈 좀 떠보세요, 네. 저기요.
아, 잘한다. 수아 화이팅. 우와, 수아 진짜 잘하는데.
엄마 귀여워라. 좀 이렇게 귀여워요. 흑흥, 흑흥, 흑흥.
아, 진짜 웃겨.
코 잘 잤어요. 일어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홍수 박수. 짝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어머머머머머, 손가락으로 하는 거야?
아이고 이뻐라.
어떤 게 이를 닦아요? 그렇지, 이를 닦아요. 여보세요, 전화기 어딨어요? 그렇지, 어유 전화기, 그렇지. 책 어딨어? 책. 그렇지, 어유 책, 그렇지. 막아야. 이게 물에 먹어야지. 어유 그렇지, 잘한다.
홍수아, 홍수아.
반짝반짝 공주라. 별 아림 안녕 홍수아 홍수아 수아야, 아빠 코 닦아줄게. 이따 빨리 집에 가자.
<laughs> 뭘 봐?
생일 축하합니다. 크게.
둘, 셋, 김치 공주.
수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슝슝슝 슝슝. 집 가는 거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끝난 거 아니야. 수업 안 끝났잖아.
건주! 이야, 건주!
아니, 이번 일을 시작으로.
엄마.
어?
여거야, 야.
지금 가족들 다 모여가지고 사유리 이모하고 삼촌하고 엄마 아빠 할머니하고 다 같이 있어. 콩콩아, 지금 영상은 너의 돌잔치에 쓰게 될 거야. <laughs>